바라노르가우르크에게 잡혔지만 아직 그는 살아 있습니다. 이들을 도와 그를 구하십시오. 강철 방패별 방패병. 스킬 강화. 강철 방패병이라. I don't know why we had to come all the way to logboats where this one. punish my fate like this. Orders is orders. If he can lead us to more of these pigs, then it's worth it. Why? Just get him where you find him. I say. 이렇게 잡는데 오래 걸려? 아이템 나왔어? 바라노르가 있고, 나머지 애들도 구해야 되는 거나 <놀람> 구하는 게 퀘스트죠? 구하면 뭘더 주겠죠? 야, 저기 세명 갇혀 있어. 잘못 눌렀는데, 막, 하루 가네. 그래서 so, 명들은 아군으로 만들고, <놀람> 여기도 군들리인이 하나 더 있죠? 좀만 더 기다려 내가 퀘스트를 깨야 하기 때문에 저아래한마리가 있네요 리이렇게 하면 이주변저 전부 우이리애들이남았으니리리 그나게 고출할 수 있습니다. <놀람> 싸워 얘들아 어쩔수없다미치광이가 갑자기 싸운 걸로 가 가지고 저기에서 봤다. 이부터 얘도 애들 갇혀있죠. 여기 뭔가 떨어진 것처럼 보이지? 아, 왜 주위 끌긴 안 돼? <laughs> 동식 아군으로 만들어 버립시다. 이쪽에 3명, 세시면 충분한 게 이렇게 하면 충분해요. 4명까지는 한 큐에 보낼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되기 때문에 문제 없습니다. 갖다 대고 자르 니 좋아요. 곤돌 레이는 모두 구했어요. 이제 남은 건 대장님 두 마리나 있네. 으와! Captain They got something special cooked up for you. It seems you picked up a new trick. I'm Something just moved over there. So tired these days. A trip to the Vats would be a welcome. Please stop. 구해줘도 되긴 하는데. 괜히 구해줬다가 싸우는 거 아니? 와 죽은 사람도 있어. you 살짝 두명 보였죠. Are you able to fight more than him? I Suppose you're going to turn the camp upside down just so you can feel that you've done something. Truth is. d 레이크사자 h a n 왜거 Stand, Man of the West! I don't k n o 니 where i 야 뭐해? 싸워 얘들아. 알려 무력화가 되긴 했지만 죽어. 뭔데? 죽었나? 뭔 경로야? 제들 보소. 뒤에 봤어요? 저놈들 보소 일단 어저형반인이네와 뒤에서 멍청하게 서있다가 애들 오니까 그 재서야 비켜봐 아이씨 못 r d z 내게 수있밀어붙인다 <놀람> 오호 o 타 jeu a n i n 둘이 서로 살리고 살리는 사이죠. Again. You're right. Staying in m o l d o r is certain doom, but I cannot leave. My lady, then we will be doomed together. 아니 왜 얘는. 다같이 좀 도망쳐 도움이 안되 너네 곤도르를 위하여 스킬레제 강철방패병 가르난의 독 고르고로스에서 타르고로스가 깨어나려 합니다 저것을 지상에 나오게 해선 안됩니다 뭐지, 저게? 다르고로스. 뜬금없이 고래 퀘스트는 아니겠죠. 무슨 의식지로 고로스 We call you to the shallows! Rise and join our glory. Rise and join the Shadow's army! Come to Rise. us! Rise. Rise! What do they on earth? They are summoning death. But it will be death for all. 시종을 몰래 치십시오. 안 맞아, 아. 얘들이 보이는 데 있는 게 아니구나. 아, 이런 보이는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얘들이 지금. 이행 갇혀있으라고 하고 올라가죠. 위를 좀 올라가야 돼요. A를 보이는 위치까지 올라가야 돼요. 그래야 그림자 처치를 하던 우두머리, 안 보이네, 쟤. 일단은 독. 독을 풉시다. 독을 풀어서 마시면 죽을 수 있게. 여기 여섯 마리, 여기 네 마리. 그렇게 그냥 갈수 있어? 좀 조금 보였나 보네. 화살 일단 채우고 다시 여기 올라올 일은 없을 거예요. 하셨나? 의식 지르면서 마시는 것 같은데, 마시면 지들끼리 싸우거든요. 여기도 활꽃이 있죠. 마시러 간다, 마시러 간다. 마셔라, 마셔라. 얘도 마시나? 나보죠 지들끼리 마시고 일단 저쪽은 마셨어요 싸워주면 저는 좋죠 오케이 시종들 다 죽을 것 같아요 있죠. 불의 절단 병약함 <laughs> 이거 <이걸> 뭐가? <못> <laughs> <laughs> 여기까지 한 번에 점프로 못 오네요. 좋아, 좋아. 저기도 마셨나? 마셔서 그런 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일단 독을 다시 다 풀어주죠. 다들 마시고, 기분 좋을 수 있게. 빵. 굿. 어디 갔지? 병역이기 때문에 네. 이제 곧 돌아가실 거예요. Don't be sad. It doesn't end here. I will wake all the dead of Mordor before we're done, all the lives you ended, and once they're risen, oh they are you think about? they'll come for. Oh yes, we'll I meet, again. meet? <laughs> Swallowed by the darkness! <laughs> <laughs> Italian, it has begun. The Balrog is rising. <laughs> we'll not give it the chance. 발로 그를 니가 때려 잡 겠다. 고누 <놀람> <놀람> 구도 길들일 수 없어. 들어버려. This foe is beyond us, killer b r i m b o Not with the spirit of Karna at our side. Karna요? Woken by the ring, Fergus. You woke him. 아 얘구나. 풀아줌마 목소리죠? Woke him. 잡으라고 와우! 간지바. 와! 한방에 나가 떨어지는데 응? 그? 스서이어떻게어떻게파이어지는파편어피하파시오 나보고 지치 말고, 안 돼! 제발! 그러지 마! 하편 안 맞고 걘 뭐지니? 이상한 거 주기만 해안 돼! 아니, 야, 일로 좀 와봐. 아니, 이게 뭐야? 아, 줄 수가 없잖아, 거기 있으면 등을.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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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굴러 굴러다 보면 피해지죠 안돼 굴러 굴러 등을 보여라 나에게 지금 보였다 아왜 안돼 왜? 왜왜왜? 왜 왜? 쟤 죽었어? 기다려 이거 좀 먹고 얘가 조종해야되니? 타르고로스가 있는 곳으로 가십시오 조종해야되니? 떨어지는 파편을 피하십시오 끝났죠 이거? 알바야 일단 올라가, 빨리. 뭐야? 위에 있는데. 올라갈 수 있나? 다행히 올라갈 수 있죠. 막아. 와, 이 풀도 엄청나게 세겠나 보네. 안 겨. 뭔데? 안 겨. 키가 안 닿는데? 안 겨. 일단 때려 오 동그라미였어. 아, 세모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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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잘 봐야 돼. 반격은 아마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평타 많이 치면 얘도 반격을 하기 때문에. 3대. 더워. 아. 뭐야. 이 반격이 안 나. 피하고. 아. 반격. 뭐야. 왜안 때려? 오케이. 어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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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를 밀어? 3대 피하고, 왜 너는 뭔가 멋있는 기술이 없니? 옷구리 어, 바꿔. 평평 뭐, 뭐 눌러야 돼. 뭔가 눌러야 되나? 있어? 눈? 눈이 어디 있어? 이거? 맞아 거기 다시 가면 됐죠. 이거 뭉쳐? 하르나. 가자, 가자, 가자. 너 체력 안 차니? 쟤도 체력 안 차는데 너도 체력 차면 배신이지. 쟤 날아다니는데 너무왜 기어다녀? 터졌어. 이에서 체력을 안 채워준 거구나. 제 도망치네. 빨리 쫓아가야지. 와이번엔 드레이크야. 우리에게 휴식은 없대. is truly a power to be reckoned with the spirit of Karnan has witnessed middle earth's devastation and its revival many times over she was here before any of us and she will be here long after we have perished